이제 두 번째로 속죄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 흘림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종노릇하던 애굽에서 430년 만에 해방되던 그 밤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리의 가족으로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에 들어갔지만 총리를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굉장히 힘든 일을 시킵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스스로 그 노예 자리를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제 미디안 광야에 있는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내 백성의 고난을 정녕 보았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을 구원하러 왔다. 그러시면서 모세에게 너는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이끌리라 말씀하시며 모세를 보내셔서 이제 에집트의 왕인 바로를 통하여 이 일을 이루려고 내 백성을 내보내라고 하셨습니다 하고 얘기하지만 바로가 내보낼 리가 없죠. 거저 노동을 시키는 노예들을 해방시켜 줄 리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으로 그들을 벌하십니다. 마지막 이스라엘이 해방되던 밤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십니다. 너희들은 정월 14일 저녁 해질 때쯤 1년 되고 흠없는 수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설주와 양쪽의 기둥이죠. 그 다음에 인방 위에 가로지른 막대기입니다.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너희들은 집 안에서 이 양을 뼈를 꺾지 말고 구워 먹으며 쓴 나물을 먹으며 그리고 그 부풀지 않은 떡을 먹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너희가 쫓겨나듯이 애굽을 나올 터이니 발에는 신을 신고 옷을 입고 출발할 수 있도록 띠를 띠고 이 음식을 먹으라 했는데 과연 그대로 피를 바른 집에는 장자를 멸하는 천사가 피를 보고 넘어갔지만 그렇지 않은 애굽 사람의 집에는 바로의 아들로부터 시작해서 맷돌을 돌리는 종까지, 아니 짐승의 첫 번 난 수컷까지도 하나님께서 장자를 치시는 밤에 다 죽임을 당합니다. 피를 보고 넘어가셨기 때문에 이것을 유월절, 영어로는 Passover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속죄도 피 흘림을 통하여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찬송하며 피 흘림을 통하여 거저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와 사망에서부터 우리를 해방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사람 몸을 입어 육체를 입고 땅에 오게 하셨고, 또 죄 없게 나게 하시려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게 하셨고, 그리고 이 예수님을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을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심으로 죄인 중에 하나와 같이, 아니 온 세상의 죄를 지으셨기에, 짊어지셨기에 죄인 중에 우두머리처럼 새 십자가 중앙에 높이 달리셔서 고통을 당하시며 버림을 당하시며 제자들에게 버림을 당하십니다. 며칠 전까지 왕이라고 만세 부르던 백성들에게서 버림을 당합니다. 마지막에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당합니다. 죄인은 버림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당하셨기에 우리들은 저주와 심판에서 면제가 됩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예수님 말씀입니다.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예수님이 대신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정죄를 받으셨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으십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면 나무 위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그랬어요. 우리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 위에 달리심으로 심판, 저주를 받으셨기에 나를 믿는 자, 곧 나 보내시는 아버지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하는 과거 분사를 씁니다. 믿는 순간 우리는 죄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진 겁니다. 멸망의 자녀가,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거듭나 의롭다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후사의 축복까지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 프랑스의 황제였던 나폴레옹 때에 외국과 전쟁을 하면서 이제 자주 군인들을 모집을 했어요. 근데 그때 내가 나갈 형편이 안 되면 다른 사람을 돈으로 사서 전쟁에 내보낼 수가 있는 제도가 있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내가 전쟁에 안 나가고 무슨 사정이 있어요? 누구를 사서 대신 전쟁에 내보냈는데 그 사람이 전사했어요. 내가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내 이름이 여전히 호적에 살아있기 때문에 또 군인을 모집할 때 그 대신 군대를 내보낸 사람, 그 사람에게 징집영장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황제에게 호소합니다. 내가 그때 전쟁 나가야 되는데 나갈 형편이 안 돼서 다른 사람을 돈으로 사서 내보냈습니다. 내 대신 나간 겁니다. 그 사람이 전쟁에 나갔다가 전사를 했습니다. 내가 죽을 대신에 그가 대신 죽은 건데, 다시 말하면 내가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날 보고 다시 전쟁에 나오라고 합니까? 하는 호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황제는 이 문제를 놓고 같이 의논하다가 맞다. 내가 죽을 대신 내가 산 대신 나간 군인이 죽었으므로 너는 죽은 것이다. 너는 면제다 하는 판결을 받았다 그래요. 이 이야기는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류 하나하나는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고 육체적인 죽음 후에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죄인이기에 행한 대로 심판받아 참 불못에 던져지는 둘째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와 물을 쏟으사 죽음을 당하시고 그리고 죄인들이 가는 곳 음부까지도 가셨기에 우리들은 예수 믿고 죽음이 아니라 영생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치시는 대제사장이 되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이 되셨다고 히브리서 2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대제사장이 되어 스스로 자기의 몸을 제물로 바치신 예수님의 피가 단번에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영원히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속죄를 위한 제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희생하셨기에 혹 우리가 그 후에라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있을 때마다 주님 앞에 찾아나와 흘리신 보혈을 믿고 의지하며 회개하면 우리들은 다시 깨끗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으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베드로는 송구스러워서 주님, 제 발은 닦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내가 네 발을 닦지 아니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말 듣고 깜짝 놀라서 주님, 발만 아니고 내 온몸을 닦아주세요 할 때 예수님께서는 아니, 목욕한 사람은 발만 닦으면 된다. 우리가 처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으면 다시 그 중생의 은혜는 아니다 얘기해요. 날마다 발을 닦는 것처럼 날마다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회복하는 이러한 성결한 삶, 성화의 삶이 필요한 것이지 불신자가 된 게 아니니까 목욕하는 것처럼 다시 거듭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단번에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는데 이것을 우리는 구속이라고 얘기합니다. atonement라고 얘기를 해요. 이 atonement라고 하는 영어도 참 어떻게 풀어보면 재미있는 말이 됩니다. 단번에 또 영원토록 구원을 이루셨다고 그래서 at, 그 다음에 one, 하나란 말이에요. 그리고 명사 어미인 ment, ment를 해서 atonement, 아주 한 번에, 단번에 이 구원을 완성하셨고 영원토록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얘기를 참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워낙 유다 지파의 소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사장이 아니에요. 혈통으로 보아서는 제사장의 계통은 레위 지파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별다른 제사장이라고 히브리서 7장 25절에 얘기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제사장이 죄를 온전히 없앨 수 있었다면 다시 제사장이 있을 필요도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온전한 죄가 속죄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자꾸 죄를 질 때마다 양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제사장도 죽으면 그 아들이 제사장 되고 또 그 아들이 제사장 되는 세습이 필요했고, 또 죄인들도 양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렸지만은 또 범죄하게 되면 또 제물을 가져와서 참 목을 따고 그 희생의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그러나 이제 영원한 제사를 위해서는 별다른 제사장, 레위 지파의 계통을 받지 아니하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는 마치 하나님과 방불한 멜기세덱 살렘 왕의 계통을 따라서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주의 보혈은 샘솟듯 우리의 죄를 깨끗이 소멸해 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서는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지만 이제 하늘에 올라가신 다음에는 구원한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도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의 영이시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며 간구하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 계획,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신 그 구원, 그걸 성령께서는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이제 죄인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또 이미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에게는 감사한 마음을 넘치게 하셔서 우리 몸으로 산 제물을 삼고 하나님 앞에 헌신과 봉사할 수 있는 의의 병기들, 옛날에는 우리 몸을 내 마음과 또 내 육체에 원하는 대로 죄 짓는 데 쓰는 죄의 도구로 삼았다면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은 죽고 주님과 함께 이제 새 사람으로 거듭났으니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산 제사 제물이 되어야 하겠고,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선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의 육체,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율법사들이 질문하실 때에 너희 마음을 다하고 너희 목숨을 다하고 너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하나님이 독생자를 희생하신 것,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목숨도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것인 줄 알아서 몸과 마음과 목숨까지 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또 베풀 수 있는, 둘째는 그와 같으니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자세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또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율법의 선지자의 기초가 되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삶, 그 첫째가 예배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도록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몸과 재간과 생명까지 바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때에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 같은, 또는 욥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체부처럼 우리의 날이 빨리 갑니다 하는 이러한 그 빠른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우리를 부르시는 날 주님 앞에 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봉사할 뿐만 아니라 주의 사랑을 널리 땅 위에 많은 사람들에게, 멸망해야 할 불신자들에게까지도 참 인내하며 온유하게 이 복음을 전함으로 함께 구원에 이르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얘기했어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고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도록 전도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